안녕하세요. 중국 상해에서 아이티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좀 뭐랄까 이게 아, 어이없는 <laughs> 소식이라고 해야 할지, 이 애플에서 맥세이프 배터리팩, 그러니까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출시했는데요. 아, 요게 참 그 디자인은 애플이야 하고 있는데 하얀색에 이 애플 로고 딱 박혀 있고요. 아, 근데 가격이 무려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어, 뭐 어찌됐건 우선 스펙부터 잠시 살펴보면요. 이 용량은 천사백육십 밀리암페어로 알고 계신 분들이 꽤 계시던데 해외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 천사백육십짜리가 이제 두 개 들어간 격이라 실제로는 이천구백이십 밀리암페어로 봐야 되겠고요. 아, 그리고 이게 충전기나 케이블은 미포함이기 때문에 별도로 구입해야 됩니다. 아, 충전은 이십 와트 충전기를 뭐 권장하고 있는데, 아, 라이트닝 단자로 충전하면 되고요. 아, 충전기를 연결하고 아이폰에 부착을 하면 십오 와트로 무선 충전이 됩니다. 아, 기존의 맥세이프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아, 그냥 보조 배터리처럼 이용하게 되면 오 와트로 충전이 됩니다. 아, 충전 속도는 조금 느리다고 봐야겠죠. 아, 충전은 애플 기기에 연결하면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시작되고요. 아, 충전 상태는 배터리 상태 위젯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물리적인 버튼은 없고 배터리팩 바디에 엘이디가 있다고 하는데 뭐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는 실물이 없어서 아직 확인이 어렵네요. 어, 사실 비싼 애플 액세서리들 때문에 놀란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맥프로 받침대 삼십삼만 구천 원. 아, 저도 구입할지 말지 정말, 아, 망설였던, 그래서 등짝 시원하게 한 방 맞고 구입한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 십이 점 구 인치용 사십사만 구천 원. 타이어 신발보다 싸다라는 광고 문구가 무색할 만큼 너무너무 비싸서 놀랐던 이 맥프로 휠 세트 팔십칠만 구천 원, 휠 하나에 이십이만 원이죠. 근데 앞서 봤던 액세서리들은 이 제품에 비하면 장난입니다. 맥프로 스탠드, 어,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뭐 웬만한 모니터 가격인데, 자, 이제 여기에 보조 배터리 십이만 구천 원, 네, 당당하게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십이만 구천 원이 좀 터무니없다 싶은 것은 유사한 기능과 디자인의 대체제들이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벨킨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물론 이 제품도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지만, 어, 애플 정품에 비하면은 뭐 가성비로 보일 만큼, 어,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니까요. 에, 심지어 타오바오를 보면 디자인은 좀 투박하지만 만 사천 원부터 시작해서 이만 팔천 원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만 사천 원짜리는 용량 오천 밀리암페어고요. 이만 원이 넘는 제품들은 대부분 만 밀리암페어 용량이더라고요. 그 중에 한 판매업체에 들어가 봤는데 이 십오 와트 충전 지원하고 단자도 뭐 타입씨 라이트닝 두 개나 달려있고, 어, 색상도 블루, 그린, 오렌지 등등, 어, 아쉽게도 화이트는 만 밀리암페어 제품부터 옵션에 있네요. 어, 암튼 이 집 뭐 할인 좀 받고 하면 뭐 팔십이 안 대략 만 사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애플 정품 대비 가격이 아홉 배나 차이가 나는데요. 물론 이 정품과 일 대일 비교하기엔 무리가 있겠지만 뭐 성능과 가격으로 볼 때 그 정도 차이가 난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아, 근데 이 집도 뭐 배터리 모서리에 요렇게 거치대 하나 달고 팔천 원을 더 받네요. 야, 참나.
아, 자, 오늘은 어느 날 문득 출시해서 우리 모두를 깜짝 놀래킨 애플의 맥세이프 배터리팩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제품 만져보지도 않고 스펙만 말씀드려서 좀 죄송스럽긴 합니다만, 어, 그리고 사실 중국은 지금 주문하면 다음 주에 바로 배송이 되거든요. 근데 정말 솔직히 이걸 돈 주고 사서 리뷰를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여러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물론 혹시라도 이 애플 스토어에 제품이 전시가 돼 있으면 매장 hands-on만큼은 누구보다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중국 상해에서 저는 아론왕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